이건 진짜 내가 바라는 곳이다. 주말, 주말만 되면은 모든 그 놀러 다니는 것 다 접고 여기 와가지고 이리 봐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겠다고 생각을 하고, 본래 성향이 그 자연을 좋아하다 보니까 음, 늘 그 변화하는 어떤 그런 어떤 우선 요만 있잖아. 요만. 늙어 죽을 때까지 이걸 이제 꾸미는 게 자체가 하나의 어떤 큰 목표라고 볼 수도 있고, 어, 매년 내로는 여기가 어덕원 주 테마가 아마 장미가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.